이제 광동전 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질 거라고도 생각은 안 했는데 좀 지게 돼서 좀 뼈가 아픈 그런 느낌입니다.
저도 그냥 꼭 이기고 남은 대진이 워낙 중요하니까 뭐 플레이오프 경기력이 제일 중요하다 하더라도 그래도 오늘 경기는 꼭 이겨야 된다는 생각 가지고 있었는데 그냥 너무 아쉽게 져가지고 그냥 저도 아쉬움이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오늘 당장의 패인이라고 딱히 찝을 만한 부분은 이제 일단은 마지막 경기 같은 경우는 뭐 아웃솔 같은 경우에 나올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이제 스크림 때 많이 만나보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후반이 갔을 때 끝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좀 미숙했다? 그런 부분이 좀 컸던 것 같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밴 픽적으로 좀 미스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서 졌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은 저희가 첫 번째 장로는 바론도 두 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이 이게 끝낼 각이 이렇게 생각보다 안 보여서 거기서부터 그냥 어차피 결국 한타 한 번이다라는 생각은 저는 이제 가지고 저희 다 가지고 있었고요. 마지막 장로 한타 같은 경우는 이제 바위를 자르면서 저희가 엄청 유리한 고지에 점했는데 이제 콜이 워낙 어수선 약간 워낙 긴박한 상황이다 보니까 뭐 용 얘기 나오고 싸움 얘기 나오고 하다 보니 결국 제일 안 좋은 이도저도 아닌 상황으로 장로도 못 보게 되고 이즈도 봤는데 이즈도 못 죽이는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온 것 같아요.
이제 오늘 경기가 진짜 너무 뼈 아프지만 저희가 이제 다음 주부터 또 패치가 바뀌고 중요한 경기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당장 돌아가서 피드백 할 것도 하지만 이제 다음 패치에 대해서 좀 더 분석을 잘해서 그 마지막 경기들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도 <clears throat> 오늘 너무 뼈아픈 경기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남은 경기들도 있고 플레이오프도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 패치가 이제 많이 바뀌니까 패치 또 잘 적응해서 저희가 플레이오프까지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